끝났어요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여러분 죄 다 씻었다. 영원히 십자가의 피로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무죄, 의롭다, 거룩하다. 예수님이 여러분 죄값 다 갚았다. 십자가의 피로. 여러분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다. 어, 불꽃 터뜨려요. 자, 예수님, 예수님, 여러분 죄값 다 갚았다. 십자가의 피로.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께서 여러분 죄를 다 씻었어요. 십자가의 피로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여러분 죄 다 씻었다. 영원히 십자가의 피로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할렐루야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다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께서 여러분 죄 다 씻었다. 영원히 십자가의 피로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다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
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어. 예수님이 다 씻었다. 영원히 십자가의 피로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.
네, 지금 불꽃, 불꽃놀이를 해가지고요.